안녕하세요. 프로토 조합입니다. 일월 삼일 해외축구 라리가 네 경기 중 네 경기 올 적중하였고요. 어제 조합픽 관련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어, 금일 일월 사일 라리가 세 경기 준비해봤고요. 어, 오늘은 부연 설명 없이 간단하게 배당 흐름만 보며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첫 번째 경기 오사수나 대 알메리아 경기이고요. 어, 현재 오사수나 리그 십이, 알메리아 강등권 리그 이십이 꼴찌입니다. 알메리아는 수비 실점력 또한 사십이 실점으로 리그 최하위에 있습니다. 어, 현재 배당 오사수나 일 점 칠삼, 무배당 삼 점 팔삼, 알메리아 사 점 팔사로 측정되어 있으며 배당 흐름과 전체적인 팀 컨디션으로 보았을 때 오사수나 승리와 함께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두 번째 경기 세비야 대 빌바오 경기고요. 어, 현재 세비야 리그 십육 위, 빌바오 오 위를 기록 중이며 어, 빌바오는 최근 다섯 경기 순위 일 위, 어, 십이 골 사 실점을 기록하였고요. 어, 세비야 네 골 육 실점을 기록 중입니다. 어, 그리고 빌바오는 최근 경기력이 너무 좋으며 골 득점력 또한 최상위 컨디션입니다. 어, 그에 반면 세비야는 컨디션이 너무 저조하죠. 배당 흐름을 보면 현재 세비야 삼 점 공오, 무배당 삼 점 이오, 어, 빌바오 이 점 사삼 배당을 가리키고 있으며 배당도 빌바오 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 경기 빌바오 승리 또는 빌바오 영엔디 승리와 함께 이 점 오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마지막 경기 라스팔마스 대 바셀 경기고요. 어, 이 경기 배당 흐름으로 보았을 때 부연 설명 없고 깔끔하게 바르셀로나 승리와 함께 이 점 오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금일은 이렇게 라리가 총 세 경기 준비해봤고요. 어, 어제 라리가 네 경기에 이어 오늘도 올 적중 해보겠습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며 댓글창 오픈 채팅으로 연락 주시면 조합픽 아니면 궁금사항 다 답변해드리니 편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